안녕하세요. 용인 전원 환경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용인 전원생활 삼십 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용인 구함부동산 직입니다. 어, 전원주택의 전원생활을 풍요롭게 하시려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주변 이렇게 전원 환경이 우수한 곳이 전원생활을 풍요롭게 하실 수가 있고요. 검색창에 매번 말씀드리지만 용인 구함부동산 검색해서 제 블로그 들어오시면 용인 최다 매물을 보실 수가 있고요. 구독 처음 오신 분 <laughs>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십 년째 살고 있는 동백 향린동산의 프라이빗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사진들은 작년 봄에 녹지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흐린 봄 날씨에 제가 사진을 몇 장 찍었는데 그걸 제가 오늘 유튜브 동영상 시작 전에 몇 장 올려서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향린동산은 이십오만 평 이국적인 대자연 속에서 한 주택수는 한 삼백 세대 조금 안 될 거예요. 그만큼 녹지 비율이 엄청 높아서 매번 말씀드리죠. 매일 그린 샤워 한다고. 그리고 향린동산은 야외 수영장, 이천오백 평 잔디구장, 지금 보시는 사색공원, 이런 그 커뮤니티 공간이 많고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삼중 철통 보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입구에는 경비실, 그 다음에 씨씨티비가 백이십 대, 이동용 파출소가 있는 향린동산이 삼중 철통 보안을 유지하고 있는 곳입니다. 사계절이 아름다운 곳이죠. 향린동산은. 이제 오늘의 주인공, 정말 프라이빗하고요. 대지도 백육십오 평, 주택이 팔십팔 평. 향린동산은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은 기본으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며칠 전에 좀 썰렁한 겨울에 촬영을 했는데 봄, 여름, 가을에 촬영하면 저 앞에 향린동산의 앞산이 사계가 너무 아름다울 것 같은 집입니다. 그리고 아주 프라이빗해요. 주변에 집이 있지만 이 정원에서 바라보는 view나 이 정원이 외부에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프라이빗한 집이고요. 주차는 세 대 가능합니다. 세 대. 오늘은 주택을 소개할 때 이 지층이 엄청 커요. 그래서 제가 지층부터 들어갔습니다. 지층에는 이제 대형 거실과 방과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입구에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고, 누수, 결로 하나 없고 정말 단열에 엄청 신경 쓴 집입니다. 이 집은. 그래서 뭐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구입하시는 분이 지층은 뭐 운동실이나 아, 이런 가족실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붙박이장하고 방이 있는 구조. 그래서 밖에 나가면 이렇게 베란다로 해서 계단을 올라가면 일 층 정원으로 향합니다. 손볼 게 전혀 없는 주택이고요. 주인분이 워낙 주택을, 신축 주택을 구입하셔가지고 본인 또 스타일에 맞게 매덕 들여서 싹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이제 일 층으로 올라오면요. 일 층은 이제 거실하고 주방, 그 다음에 일 층에 방이 있는 구조예요. 욕실은 두 개. 욕실 사이즈들도 다 큽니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겸 세탁실. 짐은 많은데 식구수가 현재 이제 두 분이 거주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짐이 워낙 좀 많아 보이더라고요. 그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 그 다음에 욕실이 있고요. 샤워 시설이 가능한 욕실이 있고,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상당히 퀄리티 있게 하신 그런 주택입니다. 짐이 워낙 많이, 많아서 <laughs> 그러는데 너무 죄송하지만 주인분한테 짐이 좀 많은데 짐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빠지면 되게 심플 모던한 스타일 주택입니다. 이제 일 층을 다 보셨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층에도 이제 방이 두 개, 욕실과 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망 좋은 사계절 카페 같은 썬룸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 방에도 이렇게 이제 욕실이 있고요. 욕실이 총 네 개가 있는 거예요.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두 개. 여기도 이제 방인데 이제 자녀들이 와서 사용하는 방이다 보니까 여기 이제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고, 저 앞에 이제 sunroom이 아, 정말 기가 막힌 그 전망을 갖고 있는 sunroom입니다. 근데 제가 나가서 촬영을 안 했네요. <laughs> 어, 매매 금액, 제일 중요한 매매 금액은 십팔억이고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 주택의 상세 내역이 블로그 링크를 걸어뒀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해서 보시고요. 용인 구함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